두더지도 아니고 고양이 새끼도 아니고.
뭐다 그거를 어떻게 이러고 봤을까?
집이 또 아래쪽에 있는데 며칠 집 굴 짓고 들어가서 여기서 살아요. 여기 말고는 판매가 없는 것 같아요. 저쪽에서 오면서 나 한 번 쳐다보고 앞으로 막 가고 나 한 번 쳐다보고 앞으로 가고 그러는 게. 뽀삐야, 너무 무서워. 왜 가?
안녕히 계세요. 그럼 이만.
뽀삐야, 뽀삐씨. 뭐야 지금? 이마 그만. 이마 와봐. 빨리. 네가 옆에 있어야지 내가 일할 맛이 나지. 빨리 와. 어, 너무 와봐. 일로 와. 어, 가자. 빨리 와다오.
우린 그 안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이쁘다. 아이고, 나한테 호랑이 보상은 그래.
어머 세상에.
눈이랑 반반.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생겼어. 어떡해. 또 새끼 낳았으니까 잘 키워야죠.
어, 힘들어.
뽀삐가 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다 자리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공교롭게도 얘가 지금 젖을 포유 기간이 장마철하고 이렇게 겹쳐 있기 때문에 비가 많은 양이 들이치게 되면은 이제 붕괴될 위험이 있다 이거죠.
완전히 박스 올리고 빛 안 들어가게 차광만 치면 그나마 같은 분위기가 나지 않을까 해서. 아이고 아이고 왔네 왔네. 아이고 나온다. 아이고 아이고. 아, 나온다 나온다. 어, 어떡해.
얘기예요.
어, 이주나요?
어, 아주 좋네요. 아, 혼자 독식하고 살았구만.
가자 가자 가자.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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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